그래도 살 수가 있지, 이 상황을 계속 끌고 간다면 본인이 완전히 이제 인생이, 삶이 아주 힘들어질 걸로 보입니다.
음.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또 우리 한 분의 사주를 또 들고 왔고요.
네.
이분의 사주 듣고 이분이 어떤 분일 것 같은지 한번 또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선생님. 네. 여성분이시고요.
네.
김씨성을 가진 여성분이십니다, 선생님.
여성.
팔십이 년생.
가물이세요, 이분. 완전 가물이시고 순수하신 줄 알았는데 속이 좀 은큼하신가 봐요.
음. 음. 어.
여성분이 무슨 독을 품고 있으셨던 모양인지, 네, 도끼가 서려 있는 것이 느껴져요.
음.
잘 살 줄 알았더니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지금 어, 인생이 꼬여가지고 힘든 상황이 됐어요.
음. 음.
지금 보니까 잘못 생각했어요.
음.
이분 잘못 생각하셔서 무슨 안에 욕심이 있긴 있는 모양인 것 같은데 이게 어찌 되려는지 지금 안에서 많이 힘들어 하실 거예요.
네. 음.
속으로 속으로 속이 힘들고 괴로울 분으로 보이고요.
음.
음, 이 상황에서 벗어나야지 그래도 살 수가 있지, 이 상황을 계속 끌고 간다면 본인이 완전히 이제 인생이, 삶이 아주 힘들어질 걸로 보입니다.
음. 음.
네, 지금 잘못 생각해가지고 구렁텅이에 빠진 상황으로 보이고요.
좀 어떤 이유 때문에 좀 구렁텅이에 빠진 걸로 보이시는 거예요?
음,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고 힘들게 만들고 있는 걸로 보여요. 어쩌다가 이런 식으로 일을 만들으셨는지 잘못 생각하셨네요.
음.
지금 남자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 네, 남자가 있는데 오래 갈 것이 아닌데 지금 남자를 잘못 선택하셨어요.
어. 네. 음.
네.
그럼 남자, 남자 복이 좀 없는 그런 건가요, 선생님?
음, 좀 때를 기다리고, 외로워도 때를 기다리고 자기의 그 진짜 짝을 기다려야 되는데 외로웠는지 잘못된 선택을 해서 구렁텅이에 빠져서 지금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을 걸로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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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